오늘부터 봉지 씌우기 하기, 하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도 봉지는 샤인머스켓만 씌우고 있습니다. 검정색 비케이 시들리스는 혹시 몰라서 색이 안 올 걸 대비해서 검정색은 봉지 씌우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봉지를 지금 한 동 반 정도 이제 씌웠습니다. 올해는 이렇게 일소가가 몇 송이 나왔어요. 여기도 하나 있고. 이 일소가는 뿌리가 안 좋아서 생길 수도 있지만 물을 너무 과다하게 줬을 경우에도 일소가가 생긴다는 거. 어, 제가 너무 욕심부리고 과를 좀 많이 키우려고 물을 많이 댔더니 생겼습니다. 과유불급. <laughs> 예, 알맞게 줘야 되는데 어, 이렇게 한 번쯤은 경험을 해야 내 땅의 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물 빠짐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어, 그래야 다음 해 연도부터라도 어, 주던 양 대비 제가 가감을 할 수 있는 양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부터는 일소가가 안 생기겠죠. 어, 예. 다시 영상 또 올려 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